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하루입니다. 이 예초기를 가지고 이제 산지에 벌초를 할 때가 됐습니다. 벌초를 할 때는 필히 이 홍키파를 챙겨 갖고 가십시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홍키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 어떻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벌초하는 철이 다가오면은 항상 뉴스에 나오죠. 벌에 쏘여서 누가 죽었다, 병원에 입원했다, 그런 뉴스들이 나옵니다. 그런 거 뉴스를 볼 때마다 굉장히 좀 안타까운데요. 이 홍키파는 그 벌을 죽이는데 아주 즉효약입니다. 이 홍키파를 쫙 뿌리고서 하나, 둘, 셋 그러면 벌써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 벌한테는 아주 최고의 약입니다. 벌이 있는 곳에 한번 쫙 뿌려만 주면은 3초 안에 이미 바닥에 떨어집니다. 그만치 효과가 좋습니다. 벌을 죽이는데 최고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예를 잠깐 한번 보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곳에는 저희 집 그 계량기가 있습니다. 전기를 검침하러 오신 분이 검침을 하고서 저한테 막 쫓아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지난달에 검침하러 왔을 때 벌에 쏘였다고, 큰 벌집이 있어서 무서워서 검침을 못하겠다 라고 쫓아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간단하게 해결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요 벌집이 있으면은 이곳에 에프킬라를 쫙 뿌려줍니다. 에프킬라를 뿌려주면은 벌써 3초면은 바닥에 벌이 다 떨어져 갖고 <laughs> 뒹굴고 있습니다. 아주 최고의 효과입니다. 벌초하러 가면 벌들을 많이 쏘이는데, 요 에프킬라를 꼭 챙겨 갖고 가서 벌에 쏘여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사망하시는 분이 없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벌초를 하러 가실 때는 필히 요 에프킬라를 챙겨 갖고 가지고 가셔가지고 벌로 인해서 곤란을 겪는 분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예초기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오네요. 어제 저녁부터 비가 와서 제가 오늘 아침 6시부터 지금 한 11시 됐네요. 네, 비가 오니까 예초 작업하기가 굉장히 좋아서 오늘 거의 점심때까지 풀작업을 했습니다. 이 예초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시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초기도 시골에서 계속 예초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예초기를 굉장히 사용을 잘 하십니다. 그러나 어쩌다 한번 벌초를 할 때 예초기를 사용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게 땅을 확확 파먹습니다.
그러면서도 풀도 잘 안 깎이고 예초기 날도 금방 나가고, 그래서 예초기 사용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예초기에 요 고무줄로 된 고무발을 이렇게 붙들어 맸습니다. 이렇게 하고 목에 겁니다. 그러면은 팔에 힘을 주지 않고 그냥 슬슬 작업만 줘도 이게 예초 작업을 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초보자들 보면은 이렇게 세워서 톱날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땅을 파먹고 풀도 제대로 잘 안 깎이고, 예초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해서 평평하게 이렇게 바닥을 쓸듯이 평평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 주시면은 풀도 훨씬 더 잘 깎이고 튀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에 튄 돌이 바로 이쪽 사람 몸으로 날라옵니다. 잘못하면 눈 같은 데 맞으면 크게 사고가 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평평하게 치면은 튀더라도 바닥으로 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 쪽으로 크게 충격이 오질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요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가릴 수 있도록, 혹시라도 작은 돌이라든가 아니면은 나무 조각 같은 것이 튀어가지고 제 얼굴에 튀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냥 슬슬 쓸듯이 평평하게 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평평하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앞에서부터 이렇게. 그러면 여기 쓸 때 여기 있는 저기 튀는 것들이 전부 다 저한테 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이렇게 쓸어 버립니다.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튀더라도 이쪽으로 튀어나가게 그런 식으로 그래갖고 평평하게 이렇게 써서 쓸듯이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면은 일리 튀어오는 것도 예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풀도 잘 깎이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전에 미리 알고서 작업을 하시면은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홍키파를 꼭 챙겨갖고 가셔서 수풀이 좀 우거져 있는데 그런 데에 홍키파를 미리 뿌려둡니다. 그러면 벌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벌 쏘임으로부터 안전하게 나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예방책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와서 예초 작업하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여러분의 저 같은 경우는 구독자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조회수가 상당히 좀 적은데, 그렇지만은 그 적은 인원 중에서 단 한 명이라도 제가 이렇게 알려주신 그 홈키파 사용법 그리고 예초기 사용법을 사용을 해서 다치지 않는다면은 그거보다 큰 보람은 없겠죠. 자, 오늘 리뷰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